자, 저희가 할 거는 앱솔랩스 장갑 먼저 할 거고요. 요거 올리탈이네요. 쌍크뎀에 인트 12%, 추분 95짜리 앱솔 장갑입니다. 요거 22성 도전해볼 거고요. 그다음에 오글링 있습니다. 오글링 보시면 76에 6%. 요거 전에 이미 저한테 이제 대리를 맡기기 전에 본주님이 직접 했었는데 망했고요. 그 전에 또 제가 했었어요. 했었는데 그때도 실패하고 22성을 못 갔었던 귀걸이입니다. 심지어 이벤트가 15, 16 이벤트 때 스타포스 강화. 자, 그리고 아울스 퍼플 펜던트 요겁니다. 요거는 이제 20성만 하면 되거든요. 요새 지금 요렇게 추업 좋은 퍼플 펜던트, 아울스 퍼플 펜던트 같은 아이템에다가 이게 가위질도 되고요. 추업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가성비로 사용하시는 분들 요새 많더라고요. 금액은 일단 222억 지금 22성을 달아달라고 염원을 하시며 22성 <laughs> 도전 해보도록 할게요. 파방은 안 합니다. 또 수요에 비해 공급이 또 원활하게 되는 친구들도 아니다 보니까 18성이 안 가니까 일단 17에 멈춰놓고 퍼플 펜던트를 하고 있자. 아! 뭐야? 캐치해제?
멜로디, 레몬님 안녕.
오! 20성! 20성! 잠재가 되어 있어요, 갱갈님. 잠재가 이미 되어 있어요. 아, 아깝다. 기다려봐.
Nope. Nope.
아! 아, 맞췄었어야 됐어. 아, 일단 여기서 멈춰놓고 오글링부터 하고 있을게. 왜냐면 너무 빠르니까 일단 스탑. 일단 스탑. 오글링. 아, 근데 본주님, 또롱님! 오글링 있잖아요. 이거 파방해요? 15성까지 안 터지지 않냐고? 무슨 소리예요? 그러면 15에 17까지는 파방 안 하고 그 밑에 건 파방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이거 안 돼! 아! 자, 일단은 오글링 20성, 장갑 20성, 퍼플 펜던트 16성입니다. 하시더라고.
무무님 슈퍼채팅 2,000원 굉장해. 개파장인 갱이와.
아, 무무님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직이야. 강화를. 뭐야? 자, 이제 저희가 할 것, 장갑과 귀걸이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22가 가야 되거든요. 자, 일단 20일까지, 둘 다 20일까지 갔고요. 20일까지 갔으나 다시 20성으로 떨어진 상태예요. 두 개 다, 두 아이템 모두 다.
Nope. Nope.
아, 제발. 일단 20일 왔어요. 가겠습니다. 오케이.
Nope.
아!
갱로스님 안녕.
아, 왜?
아, 왜?
아, 갱노스! 왜 그 타이밍에 들어오셨음?
무무님 슈퍼채팅 2,000원 굉장해. 개파와 남탓을 같이 볼 수 있는 개파장인 갱이와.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 오글링 진짜 성심성의껏 온 기를 담아 22성 도전한 거였거든요. 무문이 2,000원 감사드리고요.
Nope. Nope.
아, 제발, 제발.
다행이다. 아, 장갑 됐어요. 아, 진짜 다행이다. 일단 다행이다. 아, 장갑 일단 성공. 아, 진짜 심하다.
무무님 슈퍼채팅 2,000원 갱장에 키키을 개파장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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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파장인.
인정. 아, 진짜 퍼플 펜던트 오글링 얘네들 너무 힘들어요. 인정할게요, 이제. 가방 풀고. 일단 오글링 드디어 15성. 아, 우리 아까 20성 맛 봤잖아. 그때를 기억하며 올라가 보자. 21까지 갔는데.
Nope.
아니, 미치겠네. 아, 참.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만규님 어서오세요. 와! 스트, 스트! 그래! 와, 진짜 연맥이더니 이걸 스트로 보내주네. 15성을 20억 먹더니 15성에서 20성까지는 5억도 안 썼어요. 그러니까. 아, 일단 20성 왔어요. 일단 20 왔고, 저희가 이제 남은 거는 요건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글링이 이게 지금 2차전이에요. 얘만 2차전이에요. 다른 애들은 1차전인데 요게 메인이야. 얘가 메인인데 얘가 지금 너무 안 돼요, 지금. 이게 추업이 진짜 달달하거든? 갈게요.
Nope. Nope.
아! 야! 아! 야! 와, 스트인데! 와! 네, 22성 만들고 펜던트 하고 오글링 하는 겁니다. 펜던트도 같습니다.
Nope.
아, 요새는 이제, 그러니까 제가 한창 검은 마법사 할 때는 한 60층 정도 생각을 하셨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신규 5차도 생겼고, 그 다음에, 잠시만요. 지금은 요새는 이제 더,
Nope.
아! 아이그! 아, 이번에 스타 안 할게. 20성 왔어. 지금 세 번째 20성이야. 3실패. 하, 제발 친구야.
Nope. Nope.
아.
Nope. Nope.
와, 진짜 미쳤다.
Nope.
와.
Nope.
아.
Nope.
하, 미쳤다, 진짜로.
Nope.
와.
아니야, 이거 스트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싸했어 지금. 왜냐면 저 지금 아까 지금까지 스트 했거든요? 지금 이거를 지금 한 4번 실패해서 4번. 일단 재물 끝났어. 제발. 아, 정말. 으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와, 그래도 버텼다. 고맙다. 와. 20일 가면 이제 스트 갈게요. 20일 가면 바로 스트 갑니다, 이제. 정말. 20일 가면 이제 바로 갈게요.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어? 어? 오케이. 지금 갈게요. 아씨. 아, 재물이. 아니, 괜찮아. 아, 됐어! <laughs> 야, 됐어! <laughs> 22. 재료값 제외하고 211억이요. 총 211억 썼고, 와, 나 재물이 20성 가는 줄 알았어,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오늘 20성을 3번을 갔죠, 총. 3번 갔는데 21을 보냈습니다. 오글링 22 보냈고, 그 다음에 앱솔랩스 장갑. 요 친구는 정말, 정말 착한 아이예요. 예, 이 친구 한 번도 안 깨지고 그냥 얌전히 22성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그냥 재물이 5개를 내가 뽑아놨는데, 제가 15성 보내는데 20억을 빨아먹더니만 제가 엄청 화내니까 보란듯이 15성에서 20성까지 스트로 가면서 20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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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완성했습니다. 아, 정말 다행이네요. 네, 이런 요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